왕이 먹을 음식을 먼저 맛보는 사람. 만약 독이 들었다면 왕 대신 죽어야 하는 직업. 수천 년간 존재했던 이 독극물 감식 시식가는 왜 갑자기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까요? 정답은 바로 노벨상 때문입니다. 1922년 영국의 과학자 프랜시스 에스터는 질량 분석기라는 혁신적인 장치를 발명해 노벨 화학상을 수상합니다. 원래는 순수 과학 연구를 위해 만들어진 이 기계가 뜻밖에도 독극물 감식 분야에 혁명을 가져온 것이죠. 질량 분석기는 어떻게 시식가를 대체했을까요? 이 기계는 음식의 아주 작은 샘플만으로 그 안에 어떤 종류의 독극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지문처럼 정확하게 식별해낼 수 있습니다. 비소, 청산가리, 심지어 수십억 분의 1이라는 극미량까지도 거의 즉시 알아낼 수 있게 된 겁니다. 더 이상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불확실한 시식이 필요 없게 된 거죠. 과학적인 장비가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며 안전하게 독극물을 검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결국 노벨상을 받은 이 위대한 발명품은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인류의 가장 위험한 직업 중 하나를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. 과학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.